안녕하세요. 부산 전 지역의 부동산을 전문 중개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박수아입니다. 오늘은 동래 온천장 교차로의 평당금액, 최저금액의 상가 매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매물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온천장 교차로 메인 입지 대비 최저 평당가입니다. 두 번째, 주변 아파트 단지 배후 수요가 내년까지 약 6,000세대로 탄탄한 배후 수요를 자랑합니다. 세 번째, 임대 수익은 물론 추후 사업용 부지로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소개 매물은 온천장 교차로 메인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근 실거래가 평당 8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소개드리는 매물은 평당 3,200만 원으로 입지 대비 최저 평당가입니다. 높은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물건입니다. 인근 배후 수요는 현재 약 3,000세대의 아파트 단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내년까지 3,000세대가 더 준공될 예정이라 약 6,000세대의 탄탄한 배후 수요가 받쳐주고 있고 유동인구가 많은 위치입니다. 안정적인 배후 수요와 저렴한 평당가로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매매 금액은 24억입니다. 지금 보시는 정보는 중개대상물의 표시사항입니다. 저희 수아네 부동산은 부동산 물건 정보를 포인트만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유튜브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